자, 브로기들 하브! 오늘은 족발 먹방이 너무 반응이 뜨거워가지고 또 새로운 먹방으로 왔습니다. 바로 제가 브롱이들 다음으로 좋아하는 치킨 먹방. 너 아니야 임마. 자, 제가 지금 사는 곳이 충주인데 충주에서 제가 가장 자주 시켜 먹고 가장 좋아하는 잘 튀기기로 소문난 1등 통닭! 광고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 때깔 보세요. 와우, 이거는 기름을 거의 1초에 한 번씩 갈았을 때만 나올 수 있는 1초에 한 번? 정말 기름을 자주 갈면 이런 황금빛이 나오죠. 자, 오늘 먹어볼 것은 치킨인데 다이어트도 하고 싶고 먹방도 하고 싶고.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브롱이들이 그토록 원했던 어메이징 프로그 자동차 점괘 5분 안에 성공하면 뜯는다. 만약에 실패하면 치킨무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제이슨! 자, 이거는 NG가 없습니다. 편집도 없습니다. 그냥 바로 스타트입니다. 여러분들 타이머 봐야 되니까. <laughs> 이게 뭔 짓이야? 그냥 치킨 먹을걸! 아니, 남들은 그냥 치킨 먹방하는데 나는 왜 살이 쪄가지고 지금 다이어트 한다고 괜히 말해가지고 치킨도 마음대로 못 먹고. 자, 간다 브롱이들. 자, 지금까지 참고로 한 번도 성공 못했었는데 성공 직전까진 갔거든요. 간다 브롱이들. 자동차 점괘 성공하면서 치킨 맛있게 먹자. 자, 5분 스타트! 자, 갈게요. 자, 이거는 솔직히 침착하게 하면 진짜 쉬워요. 자, 이거 터트린다. 나 무조건 먹는다. 치킨 무조건 먹는다. 아, 뭐냐. 잠깐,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야, 이거 뭐 더 하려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돼? 잠깐만, 다시 시작. 야, 빨리. 자, 시간 23초 갔네? 아, 생각보다 시간 되게 천천히 간다. 이 정도면 자동차 점괘 5분 안에 무조건 돼. 무조건 돼. 자, 여기 들어갔다가 잠깐만, 제일 어려운 거부터 터뜨려볼까? 이제 가고, 작은 자동차가 이게 잘 안 뛰어 이게 제가 뭐라는 거야? 지금 점프가 잘 안 되니까 이거 터뜨리고. 실화야? 저기 차려라. 치킨 1등 통닭이야. 1등 통닭, 2등 통닭도 아니고 3등 통닭도 아니고 4등 통닭, 5등 통닭도 아니고 1등 통닭이라고요. <laughs> 광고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말했지만 광고 아니에요. 자, 가자. 아, 제가 사실 요즘 치킨을 잘 못 먹어가지고 간만에 시킨 거거든요. 오늘 먹방 하려고 했다가 이 다이어트 공략도 하고 있으니까 도전 먹방을 하는 중인데 요번에 좋아. 첫타 이 두 번째만 좋으면 끝났다. 야! 제발! 시간 얼마 남았어? 3분 38초? 아, 괜찮아. 여유로워. 아, 제가 지금 너무 오버를 해서 그런 것 같아. 마음을 진짜 평온하게 하고 평소 뛰던 대로 뛰자. 에어컨 틀고 시원하게. 나 통닭 먹을 거야. 무조건 먹을 거야. 자, 탑승했습니다. 천천히 할게요. 자, 먼저 가까운 데에서 터트리니까 안 되는 것 같고, 그렇다면 두 대 동시에 터트려 볼게. 요렇게. 오케이. 엄청 높게 뛰어 올랐고, 이 버스, 미니버스 정리하고 나면 이거 끝나는 건데, 이거 정리할게. 정리한다.
미쳤냐? <laughs> 야, 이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아니, 평소보다 더 못하는 것 같은데? <laughs> 2분 50초? 아, 아직 시간 넉넉합니다. 2분 50초면 한 네다섯 번 더 뛸 수 있겠지. 잠깐, 안 되겠어. 예. 아니, 멀리 멀리 공략하자. 요거부터 터뜨릴게. 돌구 58. 오케이, 나이스. 좋아, 깔끔해. 요거 오케이, 나이스. 완전 깔끔. 봤나? 삐리 온다 지금. 오케이, 나이스. 완전 깔끔. 오케이, 나이스. 진짜 깔끔. 자, 이거 뛰자. 작은 거 잘 안 터지니까. 오케이! 야, 작은 거 요것만 성공하면 끝이야. 제발. 됐어, 나이스. 지금까지 역대급이다. 자, 보라색 보라색 간다. 오케이! <laughs> 야, 작은 자동차 요거다. 요것만 되면 진짜 끝이야. 진짜 끝났다. 드디어 먹는구나. 드디어 먹는다. 두 대 동시에. 오케이, 두 대 동시에. 미니버스 터뜨리고. 야, 이거 얼마 남았어? 2분? 야, 진짜 끝났잖아. 야, 이거 성공이다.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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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보라색 자동차 잠깐만! 평소 같았으면 아쉬움의 멘트를 쳤겠지만 우리에겐 그런 시간이 없어. 1분 51초 남았다. 빨리 갈게. 지금 될 것 같아요. 이 루트대로 가면 무조건 성공이야. 지금 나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빨리 가자. <laughs> 치킨 먹어야 된다. 빨리 가자. 뽕. 야, 지금 보니까 멀리 있는 거부터 터뜨리는 게 낫네. 이거 터뜨릴게요. 망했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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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1분 26초. 충분하다. 두 번 정도는 더 뛸 수 있다. 만약에 그래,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브링. 내가 지금 진짜 못해서 만약에 지금 죽는다 해도 한 번 더 뛸 수 있잖아. 갈게. 이렇게 해서 조준 잘하고 침착하게 뽕양. 자, 아까 순서대로 기억해. 아까 요거 먼저 터뜨렸을 때 기록이 좋았던 것 같아. 요거 터뜨릴게. 오케이, 좋았어. 스무스했죠? 오케이, 좋았어. 스무스했고요. 꼭 먹는다. 나 무조건 먹는다. 오케이. 야, 오늘 치킨 가자! 오케이. 자, 이거부터 아까 순서대로 간다 지금. 나이스. 자, 요것만 잘 되면 돼. 이게 작은 게 잘 안 튀어올라. 하지만 나에겐 어림없지. 제발 회색까지만 가자. 브링 회색까지만 가자. 제발. 오케이! 됐다! 왔다! 왔다! 자, 어려운 거 잘 나중에 하고 이 두 대 동시에. 오케이! 왔다! 자, 보라색 간다. 보라색, 아니 핑크색. 색깔도 잘 안 보이지. 33초? 마지막 기회다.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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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제발! 제발은 무슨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 해. 지금 몇 초 남았나? 22초? <laughs> 잠깐만! 22초? 아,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 된다. 이렇게 되면 한 번에 두 대 동시에 다 빨리! 빨리 컴퓨터! 야, 컴퓨터 바꿔야 되냐? 왜 이렇게 느리냐? 갔다가 두 대 동시에 터뜨릴게. 빨리 가자. 자, 두 대 동시에 바로 가, 바로 가. 아, 안 되고 여기부터 갈게. 지금 몇 시? 시간 많이 남았냐? 얼마 남았는데? 꺼졌냐? 1초?
띠로리.
저는 먹방계에 떠오르는 샛별로서 치킨무마저도 남들이 먹어버리고 싶게 만드는, 뭔 소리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으면 안 돼요? 자, ASMR, 치킨무 ASMR이야? 맛있어. 밥도 이쪽은 치킨무도 맛있어. 아, 더 이상 못 먹겠다. 치킨은 와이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놀았어?
누구세요? 뭐야?
치킨
웬열?
도전 먹방 컨텐츠 비슷한 거 하는데 실패해가지고 나는 못 먹어.
왜? 미션 실패?
어,
다 먹는다 진짜?
다 먹으면 돼. 난 못 먹어.